사람들은 그 무엇인가에 인생을 걸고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건강에 인생을 걸기도 하고 재정에 인생을 걸기도 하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인생을 걸기도 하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인정과 명예에 인생을 걸기도 합니다. 그렇게 열심을 내고 자신의 시간과 삶을 투자한 것만큼 어느 정도의 보상을 받을 때가 있지만 그것도 결국 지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인생을 걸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바대로 우리를 전진시키기 때문입니다. 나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다. 말씀만이 나의 삶의 기준이다. 말씀만이 참된 나의 삶의 방향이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참된 양식이며 지혜다. 이렇게 생각하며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님을 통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9월 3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에 인생을 거십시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은 강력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합니다. 말씀은 만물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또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존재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이어 13절은 말합니다. 피조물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 없고 오직 모든 것이 우리의 상관하시는 자의 눈에 벌거벗은 것 같이. 말씀의 이러한 속성들은 신성에 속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말씀에 당신의 인생을 건다면 당신은 하나님께 당신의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실패할 수 없음과 불변하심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6장 17절 18절.
왜 항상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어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성경은 주께서 마음이 자신에게 고정되어 있는 자에게 완전한 평강, 즉 넘치는 평강으로 지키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 당신은 묵상을 통해 그분께 당신의 마음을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말씀의 시간과 집중을 쏟으십시오. 말씀을 당신의 최고의 우선순위에 두십시오. 직면한 도전과 상관없이 의식적으로 말씀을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성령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호의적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이 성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갖추어야 될 중요한 기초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유일한 양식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유일한 기준이며 해답이라는 것에 대해서 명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는 느낌과 경험과 세상의 정보에 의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라는 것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말씀에 대한 믿음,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성장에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놀라운 신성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고 빛이고 신실하고 우리를 탁월하고 능력 있게 하며 하나님의 큰 축복과 영광으로 우리를 쏘아 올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의 뿌리를 내릴 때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변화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6장 17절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맹세로 보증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구약의 관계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의 관계 가운데 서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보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 지금 법적인 효력을 누릴 수 있는 그 신실한 말씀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고정시키고 끝까지 그 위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완전한 평강, 넘치는 평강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의 실제와 능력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마음을 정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정하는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고 하면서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 말씀의 실제를 반드시 누릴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아니라고 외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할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이 실제임을 나는 반드시 나의 삶을 통해 증거할 것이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정했다면 그 다음엔 말씀을 머리로 이해하고자 애쓰기 이전에 나의 양식으로 인식하고 말씀을 열심히 먹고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중얼거리며 말해내고 담대히 고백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신 바 그대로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빚어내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심령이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활력을 얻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전략과 인도를 받게 되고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책망하고 바르게 하며 의로 교육시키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 안에 녹아져 있었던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과 하나님의 신성한 빛과 하나님의 신성한 건강과 하나님의 신성한 부유함과 번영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해 우리는 승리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확증하시고 우리에게 말해내신 하나님의 호흡이기 때문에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내 삶을 말씀과 일치시키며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이요 빛이요 능력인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아버지, 내 삶에 나타나는 당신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말씀은 나에게 전부입니다. 오늘 내가 말씀을 묵상할 때 나는 방향에 대한 인도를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나에게 생명, 빛, 건강, 번영, 발전, 승진을 가져오며 내 삶에 큰 축복과 영광을 낳습니다. 나는 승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나는 당신의 영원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복되신 아버지, 내 삶에 나타나는 당신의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말씀은 나에게 전부입니다. 오늘 내가 말씀을 묵상할 때 나는 방향에 대한 인도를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나에게 생명, 빛, 건강, 번영, 발전, 승진을 가져오며 내 삶에 큰 축복과 영광을 낳습니다. 나는 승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나는 당신의 영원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